백호찡 구독했어? 뭐? 구독 안 했어? 가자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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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하셨죠? 경매장에서 가격을 먼저 볼게. 님들아. 가격표 보시고 구매할 거 있으면은 얘기해주세요, 지금. 그리고 궁수템을 좀 구매하고 있으니까. 궁수랑 궁수 이거 다 팔면 얼마냐고요? 얼마 안 나올 것 같은데. 이 가격에 판다고 가정했을 때 보면은 천오백억에 생각하고 그럼 육백이네. 천만 넘게 쓰고 몇백만 원 한 천만 넘게 썼어요. 정말 넘게 썼어. 어, 이분 오셨구나. 어, 어제 그 견장, 견장 흥정하려 했는데 나가셨더라고요. 견장만 구매한다면 얼마인가요? 견장만 이백육십억이라고? 아, 견장 이십칠 퍼센트구나. 근데 이제 올스탯이 그거 했네. 견장 이백육십억. 제가 경매장 가격 좀 한번 보고 올게요. 금방 보고 와요. 이 분.
Later.
어디 갔어? 아, 벌써 사러 갔다고? 나갔다고 정말로? 야, 진짜 나갔어? 그 잠깐 사이 가버렸어. <laughs> 와,
Tomorrow.
왜 그거 나왔을까? 흥정 가능해요? 음, 견장 사십억에 구매하고 싶습니다. 이백오십까지는 가능하다고? 일단 템 좀 팔면서 생각해볼게요. 우선 팔고 계세, 계세요. 일단 나도 템 팔야 되니까. 어. 정말 구매할까? 아이들 교환 걸, 슈발놈 이거 늦게 파네. 교환 걸고 잠수. 신발 삼십억 쿨거리고 얼마까지 흥정돼? 아, 흥정 세 글자일까? 삼, 삼억에 준다. 삼삼하게. 어, 일억 구해올게. 응, 안 돼. 삼, 이억 더 구해와. 돈 주신 뭐든지 합니다. 야, 돈 주면 뭐든지 한대. 오십만 원 되니까 오 분 안에 헤네시스 가서 구거래갖고 백만 원으로 불려와. 알았어? 자, 야, 오 분이다. 야, 닉네임 기억해놨다. 토드형 팔아. 이거 무슨, 야, 이 새끼 왜 안 와? 야, 일 분 남았다. 빨리 와라. 어. 아, 나 씨발, 이 새끼 또 왜 왔어? 아! 아, 미친놈들아, 좀 가라, 좀. 그렇지. 아, 좋아. 신용 좋아졌어, 이 친구. 야! 인정, 인정. 이 친구 오지는구만. 어? 아주.
내일까지 이천만 원으로 벌어와라. 이제, 이제 이거 슈바이스가 템 사가는 거 아니야 이거? 아이디 기억해놓을게. 구사랑 최병주. 병주야, 돈 벌어왔냐? 어? 돈 잘 버네 이 친구. 야, 슈발 잠깐만 오천만 원. 자, 일억으로 벌어와. 어. <laughs> 구사랑 최병주 돈 불려드려. 야, 이 새끼야! 누가 이런 거 시켰어? 갑자기 돈 불려주는 뭐야 이거? 다른 애 돈 먹고 내 거 돈 주는 거 아니야? 씨발년? 와, 뭐야 이거? 아, 씨벌년이야? 너 먹어봐야 돼. 너도 이거 한번 먹어봐야 돼. 이게 얼마나 엿같은지 봐야 돼. 닉네임이 정말 불쾌하네요. 저 여자인데 닉네임 보자마자 불쾌해서 메이플 접었습니다. <laughs> 야, 이거 괜찮네. 어, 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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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이거 주는 거야? 아, 파, 다시. 방금 전에 신고하려다가 만 사람인데요. 네, 그냥 정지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너 아까 신발이지? 벌어왔어? 삼십이억 절대 안 돼? 가자, 삼십이억. 넌 준다. 올려봐. 올려봐, 삼십이억. 이 신발로마. 아, 어, 아, 아, 네, 고객님! 바로 잘라오겠습니다. 템팝니다. 유튜브 박제 시켜줘? 닥치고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거 신발 팔렸어요. 아! 님! 님아! 님아? 와, 니, 니값 존나 씹어린다. 에스이오에스? 아, <laughs> 에스이오에스. 이백사십 한다는데? 오케이. 템 먼저 받고 뒤에서 연락 가능? <laughs> 어. 아, 어, 무슨 소리일까? 저는 메소거리를 좋아합니다. 네. 메소 구해와. 뭐라는 거야, 이 새끼는 지금. 아, 수상한 큐브 가지세요구나.
수상 왕규르 가지세요.
그래, 고맙다. 어, 딱 보니까 뜻이 그렇네. 음, 돈 벌어온 거 다 털어내. 인건비 들어가요. 죽는 줄 알았어요. 인건비 들어간다고? 돈부터 보여주자. 야, 이 새끼 돈 잘 벌어. 고생했으니까 일억만 주고 천만 원만 가져가서 질매해라. 제가 일억 가지는 거죠? 이러네요, 여러분들. 엄크 삼 초만. 아, 나 슈발놈 이거 엄크 떴대요. 야, 이따가 그런 걸 형 바빠. 나 다음 달 군대가, 아, 못 봤네. 근데 팔아서 치킨이라도 사 먹어. 알았지? 사 퍼에 삼십오? 칠 퍼에 삼십오? 오. 아, 이 친구, 아, 형 결혼 안 받고 싶은데, 이거. 어, 이렇게, 아, 유튜브 후원이라고 하네. 아, 유튜브 후원이었구나. 눈 한 번만 딱 감는 거다. 천사 같은 놈. 군대 잘 갔다 와.
게임 좋아해? 와, 미니 유에프오 조종기. 아, 머리가 더 아파지는 것 같아. 막 감기 기운 더 심해지는 것 같아. 개발자 편지, 우리 원기 형님 편지인가? 그 내용은 매일 앉아있어 지방 레벨이 오르는 것 같습니다. 이 메시지를 보시면 그제 한번 펴, 한번 켜고 한번 켜고 건강 챙기세요. 그지게 피자! 갑자기 바로 어휴, 어이구 점수 구매님이시네? 아, 방가루. 이거 뭐야? 실화야? 이야, 요거 있다가 열두 시 넘어서 강화해서 이십이 성 가면은 오션 글로우 이어링 각 인정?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지금 이벤트 할 때 바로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물 받은 거기 때문에 이십이 성 가능성이 있어요. 한 번에 만들면은 개 이득이야. 아이 씨발 뭐야! 루나 전섭님 금방 갔어요. 그 친구, 이 친구가.